장인수 참고인 잠깐 발언대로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자료화면 좀 봐주시고요. 김대남 어, 비서관인가요? 관련해서 취재를 하셨다 해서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김대남 씨가 언론 탄압용 고발 사주했다고 자백한 겁니다. 어, 서울의 소리 등 고발한 거를 어, 국힘에서 한 것보다도 시민단체에서 한 게 몇 개 있고 다, 다 내가 한 거다라고 하는 그런 녹취가 있고요. 두 번째 다음 화면요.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 대통령실 행정관으로 개입을 했다라는 녹취인데요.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후보 때문에 죽으려고 한다. 너희 서울, 서울의 소리가 이번에 잘 기획해서 한동훈을 치면 김건희 여사가 아주 좋아할 것이라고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알고 계신 게 있나요?
어, 앞에 부분과 관련해서는 단 한 번만 얘기한 게 아니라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요. 그 이후에 공천에서 떨어진 다음에 내가 김건희 여사 위해서 이렇게 다 손에 흙 묻혀가면서 다 고발하고 그랬는데 나를 공천에서 배제하는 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이 꽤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요 두 번째와 관련해서는 어, 김대남 전 대통령실 선임행정관은 굉장히 본인을 김건희 여사 라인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한동훈 당시 후보를 공격하려는 시도를 뭐 이미 보도했지만 여러 차례 했고 저 발언은 그중 하나입니다.
그럼 뭐 소스랄까요? 뭐 자료 같은 게 준 게 있습니까? 김대남 씨 측에서?
네, 그 이미 보도했지만 한동훈 대표가 비대위원장 시절에 지역구 여론조사를 해야 되는데 두 건을 개인과 관련해, 관련해서 했고 이 정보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으로 치면 횡령, 유용이 된다라고 이명수 기자에게 알려주고
그거를 김대남 씨 측이 알려줬다고요?
예, 전화를 해서 그날 저녁 일곱 시쯤에 전화를 해서 야, 내가 좋은 건이 있는데 지금 사람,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얘기가 하기가 그러니까 이따 밤늦게 전화할 테니까 잘 받아라 라고 전화를 합니다.
와, 대통령실 비서관이 어, 국힘의 국민의힘 당무에 개입한 아니면 그 당대표 경선에 개입한 꼴이 되는 거네요.
예, 노골적으로 개입한 겁니다.
그다음에 오늘 또 제이티비씨 보도가 나왔는데 그 황 행정관, 이 사람이 황종호 행정관인가요?
네.
동해시에 있는 뭐 황 회장 아들이라는 사람. 예, 그 사람이 김대남 녹취록에 여사가, 김건희 여사, 여사죠. 김건희 여사가 자기보다 어린애들 갖고 쥐었다 폈다 하면서 시켜먹는다. 동해 뭐 황 회장 아들이다. 예, 그래서 이제 십상시 논란이라는 그 녹취록인데 요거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게 있습니까?
아, 그거는 이명수 기자하고의 통화는 아니고 이명수 기자가 고향이 같다라고 해서 그 김태현 기자, 뉴스, 전 뉴스버스 기자였던 김태현 기자를 소개시켜주고 김태현 기자랑 <clears throat> 그 김대남 행정관이 나누는 대화 중에 나오고요. 황종호 같은 경우는 이명수 기자한테 얘기할 때, 예.
한 가지만 예, 더 묻겠습니다. 명태균 씨도 처음에 카니발 타고 대통령과 함께 움직일 때 그 앞에 황종호가 운전하고 나하고 대통령이 뒤에 타가지고 이렇게 다녔다라고 하는 녹취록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황종호 씨가 처음에는 윤석열 후보 시절에는 차를 운전하는 쌩기사 운전사였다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용산에 어, 국정기획 행정관으로 가- 갔는데 그곳에서 취재한 바가 또 더 있으시거나 국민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 있으면 좀 간결하게 답변해 주시죠.
그 김건희 여사의 동향을 파악할 때 주로 황종호한테 그 동향을 물어봤다고 김대남 선임 행정관이 이명수 기자한테 얘기하고, 예, 황종호한테 들은 얘기를 전해주는 게 있습니다. 뭐 요새 식사를 잘 못한다든지 요새 심리 상태가 어떻다든지, 예, 어, 뭐 디올백 관련해서 요새 많이 뭐, 뭐 이렇게, 예, 기분이 언짢다든지 이런 얘기들을 이명수 기자한테 해주는데 그 녹취록을 보면 소스가 황종호 비서인 걸로, 예.
아니, 황종호 비서관은 용산에 근무하고 김건희 여사는 한남동 관저에 있을 텐데 그런 소상한 부분까지 어떻게 안다는 거죠?
아, 그것까지는 설명은 안 하는데 아무튼 황종호한테 물어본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저도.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